자, 이번에 질문해주신 종목은 솔트룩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AI 소프트웨어 관련주로 묶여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은 움직이기 위해선 AI 소프트웨어뿐만이 아니라 AI 하드웨어, 또 반도체 섹터의 강세가 어떻게 보면 필수적입니다. 특히 미증시에서 최근 AI 관련주의 대장격인 엔비디아가 약세를 보임에 따라서 AI 소프트웨어, AI 반도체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좋지는 않거든요. 미증시 내에서. 그러다 보니 일단은 현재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가 반등에 성공하면서 반도체를 중심으로 상승하고 있는 건 맞지만 AI 반도체 때문에 국내 반도체 섹터가 센 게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 AI 소프트웨어 쪽 같은 경우도 뭐 그렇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진 못하고 최근에 낙폭을 키워온 모습입니다. 자, 그런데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일단 차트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 이 종목이 빠진 건 사실 이 종목의 개별 악재라던가 뭐 이런 것 때문에 빠졌다라고 보기 좀 어려워요. 그래서 거래량 없이 밀렸기 때문에 충분히 기술적 반등은 노려볼 만한 구간으로 보여집니다. 자, 121선 딛고 121선 이 자리가 솔트룩스의 갭자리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갭자리는 메꿨고 갭자리를 메꾸면서 121선 기점으로 조금씩 조금씩 자리를 가다듬고 있는데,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이 종목은 이 481선, 만약에 오늘, 내일, 내일까지 해서 이 종목이 481선 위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하면 솔트룩스는 낙폭의 절반자리 27,500원, 현가 대비해서 거의 위로 한 8% 정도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거든요. 이게 지금 마이너스 4% 정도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현 구간에서 추매 안 해도 만약에 내일까지 이 자리 지키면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매를 권장드리진 않고, 이제 신규 진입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여기서부터 121 정도 선까지 최근에 저점이라고 보였던 23,000원 부근까지 현 구간부터 분할 매수도 가능한 구간이라고 보여져요. 다만 지금 시장 지수가, 그러니까 이 종목의 차트만 봤을 땐 그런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 시장 지수가 만약에 2570까지 밀린다 그러면 이 종목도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들어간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시장 지수의 매도세가 큰 자리이기 때문에 현 구간에선 소액 진입, 그리고 올라가면 그냥 소액 산 걸로만 먹고 나온다라는 생각으로 신규 진입 전략은 그렇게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분봉 차트를 좀 놓고 봐도 근데 단박에 낙폭의 절반? 그러니까 아까 지금 제가 27,500원 얘기했지 않나요? 27,000원에서 27,500원 얘기했는데 지금 이 종목이 순간적으로 올라갔을 때 딱 찍고 밀릴 만한 포인트들이 27,500원 라인이네요. 보시면 공통되는 지점들이 몇 개 있죠. 27,500원에 저항 구간 있고, 마찬가지로 27,500원에 60분봉에서는 240선과 볼밴 상단이 있고, 자, 그리고 30분봉도 비슷할 거예요. 자, 비슷한 곳에 저항들이 다 위치해 있어요. 만약에 솔트룩스가 지금 내일까지 해서 약간의 추가 상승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27,300원에서 27,500원까지 순간적인 슈팅 이후 윗꼬리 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 염두하시면서 매매를 하신다면 한 뭐 보수적으로 막 고점까지 다시 재갱신하겠지 이런 생각보다는 한 27,300원 정도를 단기 목표가로 잡고 물려 있다라고 하면 27,500원, 27,300원 아래로 평단 조절하시고 여기까지 왔을 때 익절한다. 뭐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만약에 이 종목이 240선까지 내어주게 되면 그때는부터는 좀 얘기가 달라지거든요. 자, 솔트룩스가 과거 진짜 엄청 잘 나가다가 굉장히 긴 시간 우하향 추세를 만들었고 이 추세를 바꿔서 제대로 된 멋진 상승을 보여주는 건 241선 돌파 시점부터였어요. 물론 추세를 만든 건 61선 돌파부터 추세를 만들기 시작했지만 좀 더 시장에 관심을 받고 좀 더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건 일봉상 241선, 이 파란색 선이거든요. 따라서 이 선이 항상 이 종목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왔던 자리예요. 그럼 얘가 이 자리 이탈하면 그때는 다시 한 번 더 아래 구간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지지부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내가 이 종목을 신규 진입한다라고 하더라도 여기서부터 121선까지 분할 매수는 하되 241선 이탈했을 때는 과감한 손절이 필요합니다. 제가 이제 반도체라거나 특정 섹터에 대해서는 그냥 빠지면 더 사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섹터들도 종종 있어요. 근데 AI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반도체 하드웨어, AI 하드웨어보다는 그렇게 매력도가 높지는 않거든요. 그러니까 어차피 반도체 같은 경우는 시장 지수가 올라가면 어차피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반도체 쪽은 제가 물려도 괜찮아요 라고 말을 하지만 AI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는 지금 정도 자리와 최근 저점 구간, 이 사이 구간이 적정 매수 구간인 건 맞지만 절대 얘네들은 손절 안 해도 된다. 뭐 밀리면 차라리 추가 대응, 추가 매수로 대응하자, 이렇게 말할 만큼 맘 편한 섹터는 아니니까 이전 참고하셔서 신규 진입한다 그러면 이 사이 구간, 그리고 지금 본인이 마이너스 4% 정도면 추매할 필요 없거든요. 굳이 추매하지 말고 추매를 한다 그러면 241선에서 추매를 해서 평단 낮추고 탈출 전략을 잡는다, 이렇게 가셔야 돼요. 신규 진입은 여기, 그리고 241선, 241선 현가 기준으로는 21,500원이지만 시장이 진행됨에 따라서 이평선의 위치는 조금씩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서 241선을 종가로 이탈한다라고 하면 비중을 줄이거나, 비중을 줄인 다음에 뭐 숙제로 쳐내거나 아니면 손절하고 다른 종목으로 갈아타거나 이렇게 하는 게 기회비용이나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성공 투자하십시오.